성탄의 계절입니다. 11월 마지막 주일이고 마지막 날입니다. 교회력으로는 강림절, 대림절, 또 대강절이라고 불리우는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준비하는 절기입니다. 교회력으로 이야기하면 시작입니다. 새해가 시작된 것처럼 우리가 이번 한 달 동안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와 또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했던 사람들, 그들은 어떠한 마음으로 기다렸고 또 그들의 삶은 어떻게 우리들에게 증언하고 있는지 우리가 나누기를 원합니다. 지난주에는 사가랴와 엘리사벳을 통해서 나누었고 오늘은 그 이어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그가 천사를 통해서 들었던 이야기, 또 그 이야기에 어떻게 그가 반응했고 그가 어떤 삶으로 우리들에게 증언하고 있는가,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 도전이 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의 삶이 오늘 마리아를 통해서 순종으로 기다린 사람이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처럼 순종하는 사람, 하나님 말씀에 날마다 쓰임받는 복된 인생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성탄절을 맞이하는 우리들이 어떤 기다림을 가지고 있어야 할까요? 기다림의 가장 깊은 자리에서 우리는 순종이라고 하는 단어를 키워드로 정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다 보면 기다림, 이 단어가 우리 삶에 자주 등장하곤 합니다. 또 기다림 속에는 기대감도 있고요. 또 그 기대감 속에 이것이 이루어지면 좋겠지만 또 우리 생각했던 때와 다르게 delay 될 때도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겠죠. 여러분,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쉽지 않은 일이기도 합니다. 특히 언제 끝날지 모르는 기다림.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는 전쟁이 언제 끝날까? 또 우리나라는 남과 북이 언제쯤 통일될까? 그런 기다림이 있겠죠. 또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모르는 기다림도 우리를 더 어렵게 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강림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저는 이 강림절기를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것은 기다림의 계절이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성탄을 준비했던 사람들, 오늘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준비하며 살아가는 기다림의 시간을 다시 한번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세주가 오기를 바라며 어둠 가운데 빛이 오기를 고대하며 기다렸던 이스라엘처럼 또 우리도 신앙 안에서 새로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그 시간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첫 번째 기다림의 삶을 어떻게 맞이했는가, 그것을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우리들에게 도전이 된다는 거죠. 오늘 본문 속에서 나오는 한 사람, 저는 마리아를 통해서 그의 기다림이 우리에게 어떤 것을 들려주고 싶은가, 이것을 좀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세상의 것을 기다릴까요? 또 세상의 모든 부귀영화를 기다릴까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자신의 시간들 이것을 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또한 믿음으로 반응해서 순종함으로 기다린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우리들이 이 누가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정말 우리들이 무엇을 기다려야 되는지, 또 우리가 기다림 속에서 무엇을 붙잡아야 하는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내가 반응해야 되는가, 특별히 순종이라고 하는 단어를 통해서 깊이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께서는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기다림을 준비시키는 분이십니다. 본문의 말씀을 보면 26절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26절 시작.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여러분, 나사렛은 어떤 지역일까요? 아주 작고 평범한 동네였습니다. 우리로 이야기하면 파주시, 조리읍 이런 작은 소마을일 수도 있겠죠. 다윗의 후손이지만 특별함이 없었던 한 소녀, 성경 어디에도 소개되지 않았던 아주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까요? 하나님은요, 도시에만 아니면 대도시에만 또 위대한 곳에만 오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묵묵히 평범하게 내가 있어야 할 자리를 지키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그들을 들어 쓰시는 분임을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들이 여기에 있어야 될 이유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늘 우리 교회를 여러분들에게 보내신 이유가 여기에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예배 자리에 여러분들 참석한 이유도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은요, 어떤 사람이에요? 평범한 자리에서 비범한 일을 준비시키시는 분이시거든요. 오늘도 주님은 여러분 가운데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새해를 준비하고 또 새롭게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생각하는 것은 내게 주어진 사명, 또 우리들이 해야 될 일들이 있는데, 여러분 이것이 내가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갈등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하나님이 주셨음을 믿고 감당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름 없이 살아가는 하루하루 특별해 보이지 않는 그런 마리아가 하나님이 쓰셔요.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 자리, 때론 아무도 보지 않는 그러한 자리에서 하는 순종. 여러분, 중요한 것은 그 모든 순간순간 속에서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때를 준비하고 계신 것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단어가 오늘의 또 다른 키워드가 은혜라는 겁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 가운데 은혜가 있음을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리아가요, 뭔가 특별해서 부르셨나요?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마리아를 먼저 찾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깨닫는 것은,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부르심은 우리의 환경이나 조건과 무관해요. 하나님의 때는 조용한 기다림 속에서 완성됨을 믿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보면 천사가 먼저 마리아에게 찾아와요. 마리아가 문을 두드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 먼저 인생의 문을 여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부르셨고요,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이 예배 자리에 부르신 줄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은혜다. 내가 은혜를 입은 자로서 살아가는 것을 여러분 담대하게 기뻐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기다림의 주도권이 어디에 있어요? 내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요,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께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하고 있지만 때로는 응답이요 늦게 되지 않습니까? 또 길이 보이지 않아 우리들이 불안해하거나 어려움 속에 있는 분들이 있습니까? 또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이 계십니까? 그러나 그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준비되기 전에 이미 우리에게 오신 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깨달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강림절기는요, 이 기다림은 수동적인 기다림이 아니라 이미 오시는 하나님과의 만남을 기다리는 거예요. 천사가 오늘 마리아에게 말합니다. 28절 말씀을 볼까요? 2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아멘. 여기에 보니까 중요한 단어가 뭐예요? 은혜를 받은 자요. 무엇입니까? 은혜를 받을 자여가 아니라 이미 받았다는 거예요. 공동번역 성경에 보면 은혜를 가득히 받은 이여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모두는 다 은혜를 받은 자 아닙니까? 받은 자답게 살아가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여러분을 택하셨어요. 그게 은혜거든요. 그러면 그 택함 받은 자의 합당한 삶을 살아갈 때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 돕는 은혜 주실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은혜 주실 거예요. 이것을 경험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잘 살펴보세요. 하나님께서는 마리아에게 먼저요 평안함을 주세요. 왜일까요? 하나님의 부르심은 두려움이 아니라 평안 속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들도 하나님께서 큰 일을 맡기시고 싶을 때 먼저 우리의 마음에 평안을 주시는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불안했던 마음이 갑자기 가라앉고요, 이해되지 않는 상황이 차분하게 정리가 되고, 기도 중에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생기고, 아, 하나님께서 이것 다 준비시키시는 거구나 라는 깨달음이 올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먼저 우리의 마음을 준비시키는 것임을 아시길 바랍니다. 그래서요, 기다림 속에서 우리가 첫 번째 마리아를 통해서 배우는 순종은 평안을 받아들이는 순종이에요. 하나님, 주님, 나는 주님의 뜻을 순종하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우리들이 이 마리아를 통해서 깨닫는 것은 하나님이 여러분 가운데 때로는 순종을 요구하고요, 하나님이 여러분 가운데 여러 가지 사명을 주실 때는요, 때로는 이해되지 않는 말씀 앞에서 시작되어진다는 거예요. 우리들이 생각했을 때 내 생각과 내 판단들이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맡길 때 역사하시는 줄 깨닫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세요. 천사는 놀라운 소식을 마리아에게 이야기하거든요. 31절에 보세요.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마리아가 이 말을 들었을 때 어땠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사명들이 있습니다. 교사로서의 사명, 찬양대의 사명, 또 하나님의 전에서 봉사하고 속장, 속회원, 또 선교에서 사명이 주셨어요. 그 사명을 감당하라고 하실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 조건을 따질까요? 여러분 어떻을 것 같습니까? 하나님, 내가 안 되거든요. 생각해 본 적은 없으신가요? 마리아는 어땠을까요? 기뻐했을까요? 감격했을까요? 아닙니다. 성경은요, 마리아가 이 말씀이 무슨 뜻인지 생각하매라고 기록합니다. 이 원어적으로 풀어보면 이런 뜻이에요. 마음이 요동하고 혼란스러웠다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요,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결혼하지 않은 처녀예요. 또 이것 때문에 사회적인 비난이 올 수도 있어요. 또 가족에게 나 때문에 부담감을, 또 요셉에게 어떤 오해를 받을지 모르는 상황일 수도 있어요. 아니면 자신의 미래가 송두리째 흔들릴 두려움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때때로 우리의 현실을 흔들어요. 오늘 우리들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사명들이 있을 때, 하나님이 일하고 하실 때요, 내 생각은 내가 준비되길 원하죠. 내 조건이 되길 원하죠. 하나님 그걸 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감당할 만한 능력 주실 뿐이에요. 감당할 수 있도록 도우실 거예요. 이것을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믿으려고 하지만 두렵고 받아들이고 싶지만 계산이 먼저 앞서는 것이 우리 사람들이거든요. 마리아의 모습은요, 바로 우리의 모습일 수 있어요. 그런데 반응은 달라요. 여기에 신앙이 좌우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들이 새해를 계획합니다. 여러분들 신앙의 삶이 잘 되길 원하고 복되길 원하잖아요. 뭔가 우리들의 신앙이 좀 기쁘게 되길 원하고 정말 우리들 가운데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는 걸 경험하고 싶잖아요. 그럴 때 우리들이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매우 중요하거든요. 마리아가 예수 그리스도를 잉태할 수 있었던 비결이 여기에 있는 겁니다. 마리아의 신앙의 출발점은 뭐냐면 하나님께 가지고 왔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이 어려움이 있거나 시련이 있고 고난이 있을 때 다른 사람들 찾거나 어려운 문제 때문에 세상을 찾지 마시고 하나님께 가지고 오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리아는 믿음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더 알고 싶어서 하나님께 물어요.
34절 보세요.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이 말을 물어요. 이 질문은요, 불순종이 아니에요. 믿음의 씨앗이 움트는 순간이라고 저는 봅니다. 우리들도 하나님께 이렇게 질문해 본 적 있으신가요? 하나님, 저는 능력이 안 돼요. 하나님, 제 형편으로는 불가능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이런 거 수없이 우리들이 많이 하거든요. 특별히 2026년 새해가 되면 여러분 사명이 있거든요. 속회도 마찬가지고 선교회도 마찬가지고 교회 반주도 봉사하는 것도 찬양대 봉사하는 것도 교사 봉사하는 것도 마찬가지거든요. 여러분, 하나님, 제가 이거 감당할 수 없어요. 제가 바쁘거든요. 제 일이 우선이거든요. 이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하나님은 깨달으셔야 돼요. 여러분 맡기신 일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여러분 도우실 줄 믿으며 감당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까요? 이러한 마리아의 질문, 저는 기도라고 보거든요. 하나님께 여쭌 거니까요. 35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아멘. 뭘까요? 하나님 말씀하는 거예요. 야, 너 생각에는 마리아야 불가능해 보이지. 그러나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야. 믿어라. 하나님이 역사하실 거야. 이게 믿음인 거예요. 그때 마리아가 어떻게 반응해요? 순종하잖아요. 순종은 의문이 없어야 가능한 것이 아니라 내 의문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때 시작되어집니다. 천사는요, 마리아를 이해시켜요. 무엇으로요? 엘리사벳의 일로 예를 들어서 설명합니다. 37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야, 6개월 앞서 임신했던 엘리사벳도 그 나이가 많고 그렇지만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아이를 갖게 하셨단다. 순종은요, 우리의 능력을 보는 것이 아니에요. 순종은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것입니다. 내 환경을 보면 불가능해 보이거든요. 지금 현실이 막혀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상황은 아무리 계산해도 답이 없어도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면 순종할 길이 열릴 줄 믿습니다. 새해에는 꼭 순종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다림은 사람의 현실이 아니라 현실 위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셔야 합니다. 세 번째, 순종은 말씀을 품고 살아가는 결단을 요구해요. 결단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마리아가 천사의 말을 들어요. 그리고 묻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마리아가 결단해요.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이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38절 같이 읽습니다. 38절 시작. 마리아가 이르되 주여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이것은요, 단순한 신앙 고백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에요. 인생의 방향 전체를 바꾸는 거예요. 결단한 거예요. 미래 계획을 내 생각과 내 판단을 내려놓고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거예요. 자신의 명예와 안전을 맡기는 순종, 사람들의 시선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순종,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선택한 순종. 마리아는 말씀을 품는 용기를 선택한 것입니다. 그래서요, 말씀을 품으면 삶이 달라지는 거예요. 말씀 없이 기다리면 불안하고 초조하고 흔들리지만 말씀을 내가 품고 기다리면 소망과 평안이 생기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게 되는 줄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기다림을 확신으로, 우리의 두려움을 담대함으로, 우리의 고민을 순종으로 바꾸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순종의 열매는요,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마리아는 이 고백을 해요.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잘 될 것 같습니까? 우리들의 생각에는 하나님께 순종했는데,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이야기했는데 잘 되길 바라죠. 그런데요, 주님은 우리를 연단하시는 분 같아요. 마리아를 어떻게 하십니까? 삶이 좋아진 것이 아니었어요. 요셉으로부터 오해를 받았어요. 사람들의 시선, 또 긴 여정, 애굽으로도 피난을 가요. 평생의 헌신. 그러나 그녀의 순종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잉태하는 열매를 그는 가지게 됩니다. 하나님은요, 순종하는 사람의 기다림을 헛되게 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순종도 반드시 열매 맺게 하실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고 저는 여러분들의 삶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열매가 있어요. 그 열매를 가지고 영광 돌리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리아의 순종은 말씀을 가면 한 개인의 결단이 아니라 세상을 구원하는 역사였습니다. 우리가 작은 자리에서 드리는 순종, 또한 가정, 교회, 사람들, 미래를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역사가 될 것입니다. 순종으로 기다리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세상을 구원하실 거예요. 우리가 강림절을 보내며 우리가 드릴 고백은 이것 하나이면 충분하지 않을까요? 주의 여종이오니 주의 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은 이 고백을 통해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빛으로, 우리의 길을 소망으로 새롭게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탄을 준비하면서 은혜 없이는요, 성탄도 없어요. 평범한 시골 처녀 마리아가 인류의 구세주의 어머니가 된 것은 100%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만왕의 왕, 만주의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어머니가 된다는 것은 은혜 아니고는요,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은혜 받은 자여 라고 본문은 우리들에게 전하고 있잖아요. 은혜는 원어로 카리스예요. 은혜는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마리아는 한 번도 메시아의 어머니가 되게 해달라고 구한 적도 없고요, 꿈꾼 적도 없고 그런 생각을 한 적도 없었습니다. 그녀에게는 전혀 생각지 못했던 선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은 마리아의 태 속에 있었습니다. 마리아의 본질은 말씀 순종과 헌신, 순결과 성령 충만, 그리고 은혜였습니다. 우리가 성탄절기, 우리는 성탄을 가능케 한 마리아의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마리아의 순종의 마음과 헌신의 결단과 그리고 순종의 삶을 우리는 배워야 되겠습니다. 성탄절기에 우리도 마리아처럼 성령으로 충만하고 은혜를 충만히 받아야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아름다운 열매가 많이 맺혀져서 세상의 선한 영향력, 그리스도의 빛으로 소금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늘 함께 하시네. 이 찬양을 통해서 우리가 한 해 동안 여러분들의 삶이, 우리들의 삶이 고단한 인생길일 수도 있어요. 힘겨운 삶을 살아오신 분도 있고 또 아프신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늘 함께 하십니다. 그것을 오늘 성탄절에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메시지죠. 저는 오늘 이 성탄절기를 준비하면서 여러분 삶 가운데 늘 믿음의 눈 들어 주님 바라보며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기쁨이 되는 우리 교회 성도들, 이 예배에 참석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고단한 인생길 힘겨운 오늘도 찬양하겠습니다.